자, 오늘은 난초 기초 꽃잎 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할 꽃은 춘란. 춘란인데 우리 저번 시간에 제가 난초 줄기, 난초 이파리 하는 거 한참 전에 올렸던 거 충분히 연습하시고 오늘 꽃잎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꽃잎을 한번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그려볼게요. 자, 측면으로 봤을 때 이렇게 생겼고 이곳에 화심이 있어요. 그리고 정면으로 바라보면 이렇게, 자, 그리고 줄기, 이렇게 생긴 난초를 그려야 되는데, 우리 화산재 그릴 때 이곳에 피랍을 꽃잎의 중앙에 피랍을 줘야 돼요. 이렇게 이곳에 피랍을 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붓을 터치할 때, 자, 중목으로 터치, 두 번째, 그 다음에 이거, 이거, 그리고 어때요? 봉의 면을 다 바꿔가면서 터치하죠. 그 다음에 이렇게 목을 그리고 그대로 공중에서 내리고 이렇게, 정면 모습 보면 이렇게, 그래서 이쪽, 이쪽 이렇게 운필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꽃잎을 표현해요. 그래서 마음심 또는 품자, 이것은 지금 그리고 있는 이것은 춘란이라고 그래요. 춘란, 봄춘자, 난초란자. 자, 그러면 순서대로 한번 꽃봉우리부터 한번 순서대로 한번 그려볼게요.
먹색은 중묵에서 담묵 사이로 맞춰놓고, 자, 처음에 꽃봉오리, 그리고 봉오리에 목, 이거는 이렇게 표현 또는 이렇게 운필하세요. 자, 그리고 목 이쪽 또는 이쪽 두 개 중에 이거를 먼저 하면 자연스러운 원근법이 되겠죠. 이걸 먼저 할 수도 있어요. 자, 두 개, 그리고 뒤에 머리. 어때요? 다 필압이 가운데 있죠? 필압을. 그리고 목 멈추고 멈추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또는 이렇게 표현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공중에서 그대로 쭉 끌고 와서 끌고 와서, 그래서 이 필압을 이곳에 하단에 맞추고, 마찬가지로 필압을 이렇게 하단에 맞추고, 방향 바꿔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쪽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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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의 면이 바뀌죠. 그 다음에 툭 툭 툭. 자, 이렇게 방향도 마찬가지로 난초꽃 순서를 이렇게 그려나가면 되고, 그 다음에 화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화심. 화심은 여기 속에 들어가는 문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온점에서 나온, 항상 문이나 사군자는 글씨 서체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찍으면 되고, 한일자처럼 찍을 때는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찍으면 되고, 그 다음에 마음심처럼 터치할 때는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그 다음에 품자, 한자 품자로 해야 될 때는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돼요. 항상 어때요? 마지막이 돌아왔죠? 처음 상태로 한번 찍어 볼게요. 자, 농묵으로, 화심은 농묵. 자, 화심은 농묵으로 번지지 않게, 어차피 번지니까, 자, 찍어서 온점, 그리고 한일, 한일, 마음심, 마음심, 그리고 좀 고개가 숙여졌을 때는 이렇게 품자, 품자. 자, 벼가 익으면 고개가 숙이는 것처럼 난초도 마찬가지로 점점 고개가 숙여져요. 자라면서. 자, 이렇게 기초 연습을 충분히 하신 다음에 한번 실전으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간단한 난초 이파리를 그리고 난초 꽃잎과 함께 마무리 해보도록 합시다. 난초를 열심히 해야 돼요. 난초는 친다라고 이야기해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친다. 친다라는 의미는 내가 팔로 중봉으로 필압을 능숙하게 다룰 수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난초 잎을 쳤어요. 그러면 지금 이 순간 물을 이용해서 한 단계 낮추세요. 먹색을. 그러면 중묵이의 담묵이 이루어져요. 그렇게 맞춰놓고 내가 방향 정 가운데 그리기보다는 무엇인가 조금 이렇게 걸쳐서 그리는 게 좋아요. 자, 만개된 춘란 그려볼게요. 둘, 이쪽, 이쪽, 이쪽 그렇게 해놓고 꽃대, 그리고 항상 안방마니처럼 가운데 들어와야 돼. 그리고 꽃봉오리 한번 해볼게요. 이곳은 꽃봉오리. 자, 걸쳐서 꽃봉오리만 이제 막 성장하는 애 라고 생각하세요. 툭, 툭 이렇게. 그리고 하나 더 남았죠? 바로 태점의 역할, 바로 엽초의 역할을 우리가 하나, 둘, 톡, 톡 마치 작을 소자 한자 쓰듯이 이렇게 하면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심. 자, 가로로 이렇게 평평하게 평평하게 했을 때는 하나, 둘 마음심이 어울려요. 그리고 얘는 온점. 그래서 자, 춘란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자, 춘란. 그리고 제 아우는 담묵이죠. 자, 오늘 하루 열심히 공부하시고.